잠자다 일어 샤워하고 들어오고 한, 한 두 시간 또 더우면 또 나가서 샤워 또 해야 되고. 내가 이번에 나오면 그 얘기 하려고 했거든요. 숙박업소 우선 더우니까 임시처럼 그 숙박업소 해달라. 바우처 그거 나왔더라고요. 안 되죠, 냉방비 그, 그 돈 가지고는. 겨울에는 견딜 수 있는데 여름에 이제 더우니까 선풍기 틀어도 소용없으니까 그게 문제죠, 지금.
통화하시지 않으셨어요?
임대주택을 빨리 지어서 들어갈 수 있게 좀 해주시죠. 이런 식으로 무더위 쉼터 만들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천막 밑에 오히려 더 뜨겁습니다. 네.
가시죠, 시장님.
시장님, 여 그늘막 좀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이렇게 묶어놓으면 되겠어요? 그렇죠, 산이. 잠깐만요. 시장님, 그 방만 좀 크고요. 다른 방도 좀 봐주세요. 어떻게 사는 거 보셔야죠.
제일 큰 방을 찍으면서 뭐 그렇게
아, 이 방마다 크기가 다 다르군요. 네, 네. 여기는 지금 몇 분이나 사시는 거예요?
삼십 분 정도.
요 건물에 삼십 분.
예,
또 이 건물에는?
요거는 지금 비어 있고요.
예.
예.
저, 아, 이거 비어 있어요?
예, 예.
시장님, 여기 전체 이백오십 명이 이 년 동안, 일 년 반 동안 퇴거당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집이 팔렸다, 건물 외벽에 금이 갔다 이런 식으로 사전 퇴거 당해가지고요.
예.
이백오십 명이 나갔고 지금 이백삼십 세대밖에 안 계신데 임대주택 지을 때 백팔십 세대만 짓는다고 합니다.
네, 이백삼십 세대.
그러면 나머지 오십 명도 또 갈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원치 않는 퇴거를 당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대수만큼 임대주택을 좀 지어주시고 이제 원치 않게 나가신 분들이 다시 입주할 수 있게 좀 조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여기가 지금 전입신고가 안 됩니다. 전입신고하러 회원동 사무소 가면 안 받아줍니다. 이건 기본권을 제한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사회보장, 기초수급이라든지 이런 걸 신청할 수도 없습니다. 이런 문제는 좀 빨리 좀 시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시장님, 저희 무더위에 살수 작업 좀 하려고 하는데 시장님 혹시 같이
아, 여기 좀
쭉 내려가 주시면
더 세게 쳐주세요.
아, 밑으로 내려가요?
네네.
네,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.
해가지고 대통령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? 우리 거리 안 두면 딱 찍고 그러면서.
여기서 이동, 이동해갖고 여기 건물 부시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?
아, 여기, 여기.
시장님.
네, 그래.
시장님, 여 노인주택이요, 노인정이요, 개집이 돼버렸어요. 그 가급적이면 임대주택 이거 빨리 추진 좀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나중에